호크 왕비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네, 이제 모험은 혼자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, 그동안 즐거웠어. 경공에서 보자.
만다린, 만약 네가 여행할 때 악당이 아닌 다른 동물을 죽이면 넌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야. 그럼 수고해.
알았어, 비제형. 조심해, 리오쿠스가 널 잡으러 올 거야. 그리고 난 캐피야. 인간, 거기 있어! 왜 리오쿠스 누나? 너 이거 풀 수 있니? 흰다리 새우. 그럼 시작하기 싸움을. 아니, 이게 무슨... 네 차례부터 하지만 난 눈이 높은 곤충이라고. 난 딱히 잘하는 게 없음. 어, 안 돼. 넌 내 눈높이랑 딱 맞아. 그럼 나중에 널 잡고 나서 만나야겠어. 내 차례야. 파란 공격! 난 이제 파란색이야. 예. 인간 영혼을 가지면 여단이 날 자랑스러워할 거야. 벌써 인기가 눈앞에 보여. 아무튼 난 몸짱 여자인데 실패한다니까. 우리 클로날드에서 밥 먹을래? 네, 얼마 있어? 오백만 원이나 아스고래 대형께서 주셨어. 저기 모넨피자랑 모넨버거 세트로 주세요. 돈이요. 근데 왜 여기로 왔어? 여기가 맛집이라서.